안녕하세요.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의 진짜 골칫거리죠. 힘껏 캐스팅했는데 아끼는 던질찌 채비가 툭 하고 터져나가는 문제. 오늘 이 설명에서 제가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속상한 순간이죠. 큰 기대를 안고 힘차게 캐스팅했는데 휙 하는 소리랑 함께 채비만 저 멀리 날아가 버리는 그 허탈함. 비싼 던질찌를 바다에 그냥 기부하는 일, 이제 그만해야 합니다.
네, 이게 결코 여러분 혼자만의 고민이 아니에요. 정말 많은 분들이 똑같은 문제를 겪고 계시거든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원인부터 해결책까지 명확하게 짚어드릴 테니까 이제 채비 터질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입니다. 먼저 흔한 오해부터 바로 잡고요. 진짜 원인이 뭔지 파악한 뒤에 완벽한 해결책이랑 전문가들의 꿀팁, 그리고 마지막 점검 사항까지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순서부터 가볼까요? 많은 분들이 채비가 터지면 가장 먼저 아, 내 낚싯줄이 너무 약한가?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 근데 과연 그게 맞을까요?
결론부터 딱 말씀드릴게요. 아닙니다. 여러분이 쓰시는 그 0.4호 합사, 볼락낚시에 전혀 약하지 않아요. 오히려 진짜 좋은 선택이라고요. 진짜 문제는 줄의 강도가 아니라는 거죠.
보세요. 이 0.45 합사가요. 웬만한 볼락의 저항은 그냥 거뜬히 이겨낼 만큼 튼튼하고요. 또 가늘잖아요. 그래서 비거리도 잘 나오고 감도도 엄청 예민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장비 선택 아주 잘하신 겁니다. 자신감을 가지셔도 돼요.
자, 낚싯줄이 문제가 아니라면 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이제 진짜 범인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그 이름은 바로 순간 충격입니다.
순간 충격. 이게 뭐냐면요. 말 그대로예요. 던질찌처럼 무거운 걸 힘껏 던지는 바로 그 찰나에 폭발적인 힘이 낚싯줄의 한 지점, 특히 매듭에 쾅 하고 집중되는 현상을 말해요.
이게 어떻게 터지는 거냐면요. 합사라는 줄은 신축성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고무줄처럼 늘어나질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캐스팅할 때 생기는 그 꽝 하는 강력한 충격을 흡수를 전혀 못해요. 그럼 그 힘이 어디로 가겠어요? 제일 약한 고리, 바로 매듭으로 전부 가버리는 거예요. 결과는 툭 하고 터지는 거죠.
그럼 이 무시무시한 순간 충격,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바로 이 순간 우리의 해결사, 쇼크리더가 등판합니다. 쇼크리더가 뭐냐고요? 간단해요. 그냥 충격 흡수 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래 쓰던 합사랑 루어 사이에 요걸 짝 연결해서 캐스팅할 때 쾅 하는 충격을 얘가 대신 받아주는 거죠.
이 쇼크리더가 하는 일이 진짜 기가 막힙니다. 첫째는 살짝 고무줄처럼 늘어나면서 캐스팅할 때 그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해주고요. 둘째는 특히 카본 소재 같은 경우는 바닥에 있는 돌멩이에 쓸려도 잘 버텨요. 내구성까지 챙기는 거죠. 그야말로 완벽한 방패예요, 방패. 그래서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던질찌처럼 무게가 나가는 채비를 쓰실 땐 쇼크리더는 아, 있으면 좋지? 이게 아니에요. 없으면 안 되는 그냥 필수템입니다. 필수. 이것만 기억하셔도 채비 터지는 거 절반은 줄일 수 있어요.
자, 이제 쇼크리더가 왜 필요한지는 확실히 아셨죠? 그럼 이제 어떻게 세팅해야 가장 효과가 좋을지 그 구체적인 방법을 한번 알아볼게요. 만약에 0.45 협의 합사를 쓰신다! 그럼 이 표를 꼭 기억해 두세요. 소재는 쓸림에 강한 카본이 좋고요. 굵기는 보통 쓰는 것보다 살짝 더 강하게 1호에서 1.25 정도로 가주세요. 그리고 길이는 넉넉하게 낚싯대 한두 바퀴 감길 정도인 1.5m에서 2m 이렇게 길어야 충격 흡수를 더 잘하거든요.
근데 아무리 좋은 쇼크리더를 써도 연결하는 매듭이 약하면 다 소용없겠죠? 실제로 채비가 터지는 사고의 거의 대부분은 바로 이 매듭에서 일어나거든요.
여기서 진짜 꿀팁 하나 나갑니다. 고수들은 다 이렇게 해요. 매듭을 꽉 조이기 바로 직전에 물이나 침으로 충분히 적셔주는 거예요. 왜냐면요, 마른 상태로 줄을 쫙 당기면 마찰열 때문에 합사가 살짝 손상되면서 강도가 뚝 떨어져요. 이 간단한 습관 하나가 여러분 매듭을 몇 배는 더 튼튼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진짜예요.
자, 쇼크리더도 썼고 매듭도 완벽하게 했어요. 근데 그래도 채비가 터진다? 아직 포기하긴 이릅니다. 마지막으로 점검해 볼 게 딱 두 가지 더 있어요. 첫 번째는요, 낚싯대 가이드링이에요. 안쪽에 눈에 잘 안 보이는 흠집이 있을 수 있거든요. 면봉으로 쓱 닦았는데 솜이 걸린다? 그럼 범인은 바로 그 녀석입니다. 두 번째는 합사 자체의 수명 문제예요. 너무 오래됐거나 햇빛에 상했거나 소금기 때문에 삭았을 수 있거든요. 특히 낚시 끝나고 민물로 잘 안 씻어주셨다면 교체를 한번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네, 지금까지 좀 길게 얘기한 것 같지만 사실 복잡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오늘 내용의 핵심은 딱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어요.
이 세 가지만 딱 기억하세요. 첫째, 쇼크리더는 무조건 쓴다. 이건 타협이 없어요. 둘째, 0.45 합사에는 1호에서 1.25 카본 리더를 쓴다. 셋째, 매듭은 꼭 적셔서 조인다. 이것만 지키시면 채비 터질 확률이 정말 드라마틱하게 줄어들 겁니다.
이제 더는 소중한 채비를 바다에 기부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자신감 있게 마음껏 캐스팅하시길 바랍니다. 모두 안전하고 즐거운 낚시하세요.